창조 경제를 이룩하기 위한 창업, 계속되는 경기 침체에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더욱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 속에서도 경기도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한 기업들이 속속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창순 기자입니다.
사무실 입구에 들어서자 센서가 사람의 위치를 인식해 흡입장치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발이 닿은 곳에 틈이 생기면서 자동적으로 신발 아래 흙먼지가 제거되는 겁니다. 올해 삼십억 원가량의 매출을 올린 이 제품은 한 여성 씨이오의 작품. 평범한 보험 설계사에서 창업에 성공하기까지 지난해 G-창업 프로젝트에 참여한 것이 자양분이 됐습니다.
자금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저희가 이제 G-창업 프로젝트를 그거를 접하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 선정이 돼서 그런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지난해 경기벤처 창업보육센터를 졸업해 창업에 성공한 또 다른 기업은 후배 기업인들을 위해 기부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새롭게 창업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기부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경기도의 창업 지원을 받은 기업들의 성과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그동안 이 프로젝트를 통해 오백사십 명이 창업에 성공해 이로 인한 고용 창출 효과는 천백칠십이 명에 이릅니다.
기업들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 어려운 계곡들을 지나야 되는데 그 계곡을 돌파할 수 있도록 어, 역량을 강화하는 데 집중 지원하겠습니다.
경기도는 앞으로도 교육과 프로젝트, 벤처 빌딩으로 이어지는 성장 단계별 맞춤 지원을 통해 예비 창업자들이 성공적으로 창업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경기이슈티비 최창순입니다.